있는데?
여기는 보성.
여기 보성 아직 아닌데요? 여긴 어디지?
휴게소네.
무슨 휴게소지?
여산 휴게소.
아, 엄마.
응?
지금 도겸의 여행 가자 아니지?
응. 어?
지금 도겸의 여행 가자 진짜로 찍고 있는 건 아니지?
진짜 찍고 있어.
아, 아!
아,
나 깜짝 놀랐어. 엄마 찍지 마.
왜?
이젠 비공개. 저건 비공개. 제발.
아까 말 잘하더니 말 좀 해봐.
아니, 그거 보성 가서 해야지.
알았어, 알았어. 여기는 어디?
여기는 보성. 이렇게 하는 거야?
엄마 지금 배우는 중이야 아직. 음, 사장님 미리 물어봐야 돼. 촬영해도 되냐고.
아, 개인 촬영인데.
어, 도, 어 유튜브에 올리잖아 자기.
응.
유튜버야. 삼천 명입니다.
음, 어.
먹으러 왔어요.
너 뭐 시켰는데?
국밥. 엄마, 일로 와봐. 이것 좀 보여줘. 이렇게 해서.
티켓 샀어요.
어디 무슨 티켓이야?
여기, 여기 녹차밭 티켓이에요.
잘 보여줘봐. 목소리는 왜 그래요?
우와, 배낭 뭐죠?
이쪽으로 와, 녹차밭. 저쪽 대나무숲. 근데 대나무 숲도 좋더라. 일단 여기 가보자.
어, 녹차밭 저거 배낭 좋다.
녹차밭. 와, 야, 진짜 오래됐나 보다. 이게 나무야?
아, 엄청 깜짝깜짝해. 사진 맨 마지막에
<laughs> 동영상이지롱. <laughs>
뭐?
동영상.
안녕. <laughs>
너 조그만 해가지고 너 잘 안 나와. 우리 엄마 이거 먹으러 왔어, 여기까지. <laughs> 이거 먹으러 왔어. 꼭 먹어야지.
아자!
저 녹차밭 좀 봐, 겸아.
잡아, 잡아, 이렇게 높긴 아니네.
이거 봐.
여기가 하나, 둘, 셋.
올라가자.
아니, 뭐 엄청 무시무시하게 넓고 이런 데는 아닌 것 같은데. 그치?
이리 빨리.
가보자. 지금 찍는 거야?
응.
지금? 어, 알겠어.
아니, 너 너무 의식하지 마. 뒤통수밖에 안 나와.
그냥 엄마 마, 마 그냥 먼저 옆으로 보면서.
너 이거 싸가지고?
먹을, 먹지 못하잖아.
길에서 보면 그냥 뭐 아무것도 아닌 것 같아. 여기 저 뭐. 너무 좋네. 싸나.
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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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어. 그러면
바로 또 일 등 되게 해주세요.
세상에서 가장 좋은 걸 얻게 해주세요. 응.
뭐라고?
세상에서 가장 좋은 걸 얻게 해달라는데 그게 뭘까?
아빠는
이거
일단 나는 얻었어, 네가.
뭐?
너무
네가 날 얻었어.
들려? 아, 잘 들어봐.
엄마 획득.
아빠 했어.
이거 소리 잘 들어봐.
이게 무, 무슨 새소리야? 이거 진짜 신기하다.
그치?
나 이 직접 처음 들어봐.
아, 아빠 나 그쪽 부분.
안 보이잖아, 너 가다가 멀리서 봐.
아까 필요 없어.
길었어?
아니, 근데 어떤 소리나
살짝, 살짝 왼쪽. 살짝 왼쪽. 살짝, 아니야, 고개만, 고개만. 고, 아, 왼쪽, 그건 오른쪽이. 살짝. 살짝만. 살짝만 왼쪽. 살짝만 왼쪽.
눈만 돌리는데?
그럼 머리, 머리 이렇게, 이렇게 해봐. 멀리 보고 있는 거지. 그치? 오른손, 오른손. 오른손. 내려다보는 보는 것도 멋있는데?
넓은 데가 응?
올라와.
장난 아니야. 와.
우와, 장난 아니야.
여기 서봐, 저기만.
와.
좀 더 뒤로 갈 수 있어? 안 떨어져. 좀만 더.
그냥 저기 딱 가고 있으면 어떻게 될까?
멀리. 하나, 둘, 여기 봐야지. 하나, 아, 여기.
아, 진짜.
하나, 둘.
뭐, 이상, 몸이 활처럼 꺾였어. 다리 왜 그렇게 하는 거야?
이 돈을 어떻게 날려?
내 아이스크림! 어, 하나는 뭐야? 다르네? 음, 맛있네.
녹차 맛 맛있어? 우유 맛은? 기념품 샀어? 근데 이 보성 녹차밭에서 웬 부엉이?
맞지? 응? 양념 테이프를 해.
염아, 그 연예인들 하는 것처럼 이렇게 보여줘야지. 이렇게, 이렇게. 귀엽다.
자, 자, 안, 안 될 거야, 나 놀 거야. 자, 아니야, 나 놀 거야. 자, 아니야, 나 놀 거야. <laughs> 자, 아, 아니야, 나 놀 거야. 자, 아니야, 놀, 놀 거야, 나 계속. 짜짜짜짜짜.